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 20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땅 분배를 마치고 오늘은 도피성 제도에 대해서 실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영적으로 준비하는 겁니다. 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세를 통해 너에게 말했다. 이미 말한 거예요. 그러면 앞에 가서 모세가 어떤 말을 했는가 확인을 해야 하는 거죠. 민수기 35장에 보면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 도피성을 만들라고 명령을 했고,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실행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그 도피성이 무엇입니까? 3절에 나와 있습니다. 부지 중에는 알지 못하는 중에 실수로 사람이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의도가 없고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도망하게 만드는 곳이 도피성이다. 또 도피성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것이다. 그 당시는 사람을 죽이면 막 떼로 몰려와서 보복하고 그런 것이 있었는데 그 보복자로부터 지키는 것이 도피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이 죽인 자가 그쪽으로 도망가는 것입니다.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자가 도망갈 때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4절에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이야기하는, 자기가 어떻게 부지 중에 사람을 실수로 죽였는지 그 장로들 귀에 이야기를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실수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나 잘났다고 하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 쓸 수 없어요. 완벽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부족하죠. 근데 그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을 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저렇게 부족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함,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이런 실수도 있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괜찮은 척 잘하고 있는 척 하지 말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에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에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을 내주면 안 된다고 했어요. 왜요? 미워함이 없이 의도성이 없이 부지중에 실수로 죽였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6절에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사람 죽였는데 실수로 죽였으면 그곳에서 편하게 먹고 자면 되겠구나 하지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자기 가족, 친구들을 떠나서 새로운 성에서 사는데 언제까지 살아야 돼요? 그 해의 대제사장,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있어야 돼요. 대제사장이 언제 죽을 줄 알아요? 들어갔는데 20년, 30년, 40년에 죽을 수도 있고 또 뭐 한 달 만에 죽을 수도 있고 다양한데 그 언제까지 있어야 한다고요? 대제사장이 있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그곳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있어야 돼요? 부지중에 살인한 사람이. 그러면 대제사장의 죽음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의 그 속죄, 죄가 용서되는 것과 뭔가 관련이 있는 거죠. 대제사장이 죽음으로써 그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의 죄가 완벽히 씻어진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뭐가 생각나요? 대제사장의 죽음이 그 실수로 죽인 사람의 죄가 씻어진다. 무엇이 생각납니까? 결국 이 도피성 제도가 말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죄를 완벽히 씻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도피성 대신 예수님께 나아가 우리 죄를 자백하고 인정하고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회개를 언제 해요? 오늘 이 새벽에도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 회개한 죄는 우리가 인정하고 자백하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한 죄는 어떻게 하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래전에 지었던 죄 여러 가지를 생각나요. 그러면 그거 누가 주는 생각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주신 생각이 아닙니다. 사단이 죄 의식을 만드는 거예요. 자꾸 우리를 사단은 참소하는 영, 참소가 뭐예요? 그 재판장의 검사처럼 고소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은 기억하지도 않는데 마귀가 자꾸 생각나게 만드는 거지. 야, 너 옛날에 그런 죄 지었는데, 너 그런 사람인데, 너 같은 게 뭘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여러분, 고백했는데 회개했는데 기억나는 것들은 무엇이에요? 그거에 너무 죄의식, 옛날 죄 생각에 신경 쓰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무엇이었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향하여 죄의식과 정죄의식으로 붙들고 있는 사단 마귀를 향하여 선포하고 날마다 날마다 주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도피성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도피성을 지금 몇 개를 만들라고 하고 있어요? 6개를 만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요단 서편, 동편에 골고루 6개 한 곳에 모아놓은 것이 아니라 동편과 서편 3개 3개 공평하게 6개를 두었습니다. 여러분, 왜 도피성을 6개씩이나 두었을까요? 그렇게 부지 중에 사람 죽인 사람이 많았을까요? 여러분, 왜 그렇게 6개를 두었습니까? 어디에서 부지 중에 사람을 죽였든지 쉽게 갈 수 있도록, 가깝게 갈 수 있도록 6개를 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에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바로 도피성 대신 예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도피성이 한 개밖에 없어요. 멀리 있어요. 가기가 힘들어요. 근데 내가 부지 중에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무 멀면 피해 보복자가 따라와서 나에게 이제 보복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 도피성이 6개 두었습니까? 우리가 쉽게 빨리 가요. 왜요?
죄로 인해서 사단 마귀가 내 삶 가운데 틈타지 못하도록 빨리 가서 회개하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가 있으면요, 마귀가 죄로 틈타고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죄 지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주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죄는 지을 수 있습니다. 지라는 게 아니라 완벽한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깨달은 즉시 묻어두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요? 즉시로 나아가서 자백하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회개를 해야 합니다. 피해 보복자가 따라오기 전에, 따라 붙기 전에, 사단 마귀가 따라 붙기 전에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죄를 짓고 회개합니다. 또 죄를 지어 회개해요. 우리 날마다 다양한 죄를 짓는 게 아니라 늘 짓는 죄를 또 져요. 그러면 7번, 8번, 10번, 20번 하면 우리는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들이 생겨서 그런지 또 염치가 없어 그런지 회개하지 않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삶의 문제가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회개하는 삶을 살라고 해요? 그렇게 계속해서 죄 짓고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면 결국에는 그 죄를 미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반복되는 죄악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반복되는 죄라고 말미암아 묻어두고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까? 날마다 매 순간마다 회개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죄를 미워하게 돼요. 죄 짓는 나의 모습이 정말 이 고통스럽고 너무 보기 싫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회개하고 또 하루 살아갈 때 죄를 지어도 회개하고 날마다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도피성, 민수기 35장에 보면 그 부지 중에 실수로 들어가서 살인한 자가 그곳에 있으면 안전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피성은 무엇이라고 했어요? 예수님, 예수 십자가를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민수기 35장에 보면 오늘은 짧게 해가지고 실행하라만 했지만 그 구체적인 내용이 민수기 35장에 나와 있는데 도피성에서 나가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피성이 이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있어야 하는데 말했던 것처럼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부지 중에 죽었어요. 자기의 공동체, 자기의 가정, 친구를 떠나가지고 낯선 곳에 살아가야 돼요. 살다 보면 가족도 못 만나고 답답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도피성에서 나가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그 나갔다가 피해 보복자를 만나서 죽게 된다면 책임이 없다는 거예요. 책임 누가 지는 거예요? 그 도피성에서 나간 사람의 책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고 가장 행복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있을 때 안전하다는 거예요. 내가 나가면 그 도피성 안에 밖에 있는 사람은 책임지지 않는다. 도피성 안에 있는 사람을 책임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다 보면, 신앙생활하다 보면 때로는 누가 주말에 여행 가자고 하는데 주일 때문에 가지도 못하고 뭐도 못하고 뭐도 못하고 또 손해보는 것 같고 따분한 것 같고 그래서 막 나가고 싶고 나가고 싶고 나가고 싶고. 그런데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 모든 것보다 뒤돌아보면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고 가장 만족함을 주고 가장 행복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짜 행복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오래 있다 보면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이래도 소용없는 것 같고 별 생각 다 들지만, 그래서 사단 마귀는 자꾸 도피성이신 예수님 밖으로 나가라고 나가라고 말하지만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완벽합니다. 그럴 때 요한복음 15장에도 보면 나는 참 포도라고 했어요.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그 안에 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단순히 너희가 내 안에 들어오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한다, 동행하는 것도 큰 복이지만 그렇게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해요? 열매를 맺는데, 열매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늘 예수 안에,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것을 깨닫고 예수 안에 머물고 그 너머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밖에 있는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밖에 돈이 나를 지켜줄 것 같고 명예가 무엇이 나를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직 기회가 있을 때 그 예수 밖에 있는 우리 가족들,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함을 전할 수 있는, 그들을 예수님 안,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이신 예수님 안으로 초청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